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기들언니와 교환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일단 교환은 학교에서 어, 만나서 교환을 하였고요. 일단은 여기 이렇게 하나, 그리고 여기에 담겨서 이렇게 덤이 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왔어요. 일단 이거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여기에 돔송, 찬열 돔송이 붙어 있었는데 어, 가지고 오다가 가방에서 떨어졌는데 아직 안 꺼냈어요. 그리고 속샷, 두께샷, 꺼내기샷, 여기 디아이와이 세 개라고 적혀있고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일단은요, 이렇게 세 개를 합치면 두께가 진짜 완전 짱이에요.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도넛 디아이와이고요. 일단은 여기 도넛 베이스가 왔어요. 이게 도넛 베이스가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베이스가 뭐지? 과감하게 뜯도록 할게요. 어, 이거 기들 언니가 만든 작품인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요. 일단 도넛 베이스, 그리고 여기 도넛용 점토 말랑말랑하게 잘 있고요. 이거는 스노우 파우더 장식이라고 써있네요. 이만큼 왔고요. 이 정도면은 도넛 몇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나? 네. 이 정도 이렇게 왔고요. 딸기 시럽 이렇게 왔어요. 이거 되게 고, 기들 언니가 시럽 같은 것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딸기 시럽, 여기 초코 시럽, 초코 시럽이 이렇게 왔고요. 어, 정리는 나중에 제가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므라이스 정식 제작 기들이라고 써있고요. 여기 뒤에 체크리스트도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먼저 여기 체크리스트를 보면 처음에는 계란용 점토, 이렇게 계란용 점토가 이렇게 왔고요. 이것도 말랑말랑하게 해서 왔어요. 그 다음에는 수제 접시, 데코돌, 수제 데코돌 접시라고 써있는데요. 이거 네모 사각 접시인 것 같아요. 되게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밥 표현 점토 이렇게 해서 왔고요. 되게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케찹, 케찹이에요. 이것도 시럽용 점토랑 비슷하게, 아니 시럽용 점토래. 이렇게 딸기 시럽이랑 초코 시럽 같이 비슷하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서 왔고요. 각종 토핑들, 각종 토핑인데요. 여기 뒤에 토마토랑 레몬 토핑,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섞을 것과 섞을 것 이렇게 왔고요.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어, 곧 있으면은 삼 개월만 있으면 핸드폰을 바꿔요. 그때까지는 화질이 좀 똥이라도 네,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건 어묵 디아이와이. 일단은 가장 완전 귀여워요. 이거 봐요. 이렇게 완전 깜찍한 통에 이렇게 레진 주제랑 경화제가 왔고요. 통은 이거 다 쓰고도 이렇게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수제 레진 복제본 그릇인 것 같아요. 물결 그릇. 이렇게 어묵 만들고 이렇게 담아놓으라고 그릇 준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완전 잘 복제된 것 같아요. 수제 레진이라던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국물 조색용 황토색 물감 이렇게 왔고요. 이거는 어묵용 점토, 이거 솜털 점토인 것 같은데 이거는 아까 그거랑 다르게 조금 그거 같아요. 그 고기, 그 미니컴플님 출처인 뜯어 쓰는 고기 토핑 같은 그런 것 느낌 나요. 그리고 이거는 섞을 것과 섞을 것 이렇게 왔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디아이와이 소개 끝났고요. 일단은 이렇게 이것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두께 진짜 완전 대박이에요. 디아이와이보다 두께 대박이에요.
일단은 액체 세트로 보이는 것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중 포장? 삼중 포장, 거의 삼중 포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왔고요. 일단 두께 완전 빵빵해요. 그리고 속샷, 꺼내기샷, 목공풀이에요. 목공풀 진짜 완전 대박이에요. 목공풀 이렇게 왔고요. 물풀 극소량이라 그러는데 이거 되게 여기 두께, 옆에 두께 보면은 진짜 완전 빵빵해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드락 본드. 우드락 본드는 진짜 따, 짜기 힘든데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점토 세트 같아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넣는지 궁금해요. 엄마요? 네. 일단은 이거 천사 점토. 진짜 완전 두께 대박. 완전 두꺼워요. 아, 요즘은 천사 점토 비싸졌는데 이렇게 통 크게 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이클레이 흰색 두께도 두께 완전 대박이에요. 이거 이아코 풀점 화이트 어, 불투명이에요. 이거도 되게 비싼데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이거 아이클레이 노랑색. 네, 아이클레이 노랑색 되게 갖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가지 극소량 덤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극소량 덤이래요. 진짜 완전 두께 대박인데 너무 겸손한 것 같아요. 일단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릇인 것 같아요. 복제본인 것 같은데 진짜 복제 완전 잘 됐어요. 일단 이거는 이것도 물결 그릇 같아요. 완전 하자 없이 완전 깨끗하게 잘 왔고요. 이거는 우동 그릇인 것 같은데 우동 그릇 투명으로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그라탕 그릇 이렇게 왔고요. 어, 이거 제가 기들 언니한테 준 몰드로 뜬 것 같은데 아닌가? 그리고 이거 수제 고퀄, 아니 수제 and 고퀄 토핑이라고 써있고요. 진짜 이거 여기서 감탄했던 게 예, 고은 아, 기들언니가 진짜 오렌지 토핑 완전 잘 만들었어요. 완전 회오리도 없고 완전 대박 잘한 것 같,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수제 오렌지 토핑이랑 여기 여러가지 고퀄 토핑, 여기 생크림 토핑, 생크림 토핑도 진짜 완전 몰드 모양이 아니거든요. 직접 짠 것 같은데 완전 완전 잘, 잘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생크림이랑 이렇게 오 센티미터로 온 게 오렌지 토핑, 키위 토핑, 레몬 토핑 이렇게 해서 오 센티미터 그 통째로 줬어요. 그리고 이거 복제본, 제가 복제본이 없는데 그 우유마루밖에 없어가지고 부탁을 했어요. 복제본 좀 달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덤으로 복제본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와플, 와플 몰드, 그리고 이거 아이스크림 몰드인데 크기별로 이렇게 세 개 보내주었어요. 이렇게 크기별로 세 개. 그리고 이거는 푸딩이에요. 푸딩인데 진짜 완전 잘한 것 같아요. 복제를 색깔도 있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제 도시락 기본 페이스트리라고 하는데요. 진짜 완전 잘 만들었어요. 이거 두꺼운 도화지로 만든 것 같은데 여기 밥도 이렇게 해주었고 진짜 완전 잘 쓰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름 모르는 점토 분홍색인데요. 냄새가 난다 그랬는데 이거 냄새 맡아보니까 그 요구르트? 요구르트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점토가 왔고요. 얘는 진짜 폴리머 클레이, 폴리머 클레이 왔어요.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이거는 거의 한 줄? 한 줄 온 것 같아요. 한 줄. 흰색 폴리머 클레이 완전 완전 통 크게 줬어요. 저희 문구점에서 막 이천 원으로 파는 건데. 이거는 주황색 폴리머 클레이. 이렇게 해서 오렌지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네, 이상으로 기들언니와 교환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